자, 뉴스 기사를 보니까 작년 대비 무려 35만여 대가 신차로 하이브리드가 판매됐다고 합니다. 이거는요, 증가폭이 무려 24%나 구매하시는 분들이 늘어났다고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근데 다 알죠. 하이브리드가 좋다는 거는 모두가 아는 사실인데 단점이 있잖아요. 차가 너무 좋다는 걸 알아서 중고차 가격이 떨어지지가 않는다는 게 사실 큰 단점 중에 단점이었는데요. 오늘은 제가 아주 가성비 좋게 탈 수 있는 주행거리도 짧고 연비도 좋은 하이브리드 플래그십 세단을 한 대 준비를 해봤는데요. 아마도 이 차 보시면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매력적인 요소들이 듬뿍 담겨 있어서 정말로 마음에 들어 하실 만한 차량인데 바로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매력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자동차는요, 도요타사의 캠리 하이브리드라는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확실히 예뻐진 디자인, 전면부 프론트 그릴 쪽을 보시면요, 뭔가 더 빵빵해 보이는 듯한 프론트의 디자인 그릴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게 하이브리드만의 매력적인 포인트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캠리라고 하면요, 제가 연비를 두고 말을 안 할 수가 없겠죠. 연비 자체가 굉장히 우수한 녀석인데요. 하이브리드 봉인 연비가 보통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은? 뭐 저속에서는 당연히 주행하는 만큼 연비를 뽑아낼 수 있는 자동차지만 고속에서도 15km까지도 충분히 뽑아내는 가솔린이 접목이 되어 있는 하이브리드 자동차입니다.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요 가격대에 구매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중에서는 캠리가 단연코 1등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요게 정말로 매력적인 디자인도 갖고 있는 자동차거든요. 특히나 이 측면부 캐릭터 라인 쪽을 한번 보시면요, 굴곡이 엄청 많이 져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캐릭터 라인 자체가 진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칫 밋밋할 수도 있는 이 측면부에서도 심심한 면을 확실히 줄여놓은 자동차거든요. 전체적인 차량 사이즈가 소나타보다는 조금 더 긴 사이즈의 차량 사이즈를 갖고 있기 때문에 보면 볼수록 정말 매력적인 포인트들이 듬뿍듬뿍 담겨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후면부 디자인도 한번 보시면 확실히 이 도요타가 옛날 자동차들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을 정말 못 만들기로 못 만들기로 유명했던 자동차인데 요 모델로 넘어오면서 신형틱하고 이게 봐도 봐도 질리지 않는 디자인이라고 할까요? 그런 디자인으로 출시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면요, 하이브리드 하면은 대부분 트렁크 공간이 좁을 거라는 생각 많이들 하셨죠? 이 캠리는 다릅니다. 하이브리드 메인 보조 배터리가 이 트렁크 플로어 아래쪽으로 깔려 있기 때문에 렉서스보다 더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게 이 캠리 하이브리드만의 큰 장점인 포인트죠. 자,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확실히 이 도요타사에서 이를 갈고 만들어졌다는 게 느껴지는 자동차인 것 같거든요. 제가 어떤 점에서 그런 점을 느끼냐면 이런 블랙 크롬 몰딩 재질의 이 크롬 라인들 자체가 굉장히 섬세하고 잘 만들어진 아름다운 디자인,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 각도 자체가 살짝 운전자 쪽으로 틀어져 있기 때문에 운전하면서 내비게이션 시청하실 때도 큰 부담감 없이 잘 보일 것 같은 그런 인체공학적으로 만들어진 자동차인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 자동차가 옵션도 은근히 은근히 굉장히 많은 자동차인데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먼저 핸들 쪽 옵션으로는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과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함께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거 보세요. 가솔린 연비가 14.4km나 나오는 아주 훌륭한 슈퍼비전 계기판을 보실 수가 있고요. 터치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계기판에도 아틀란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선명합니다. 또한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과 함께 3단계 조절 열선 시트, 전자 파킹과 EV 모드 조절 버튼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썬루프, 운전석은 전동 시트. 확실히 1인 신조의 차량이다 보니까 관리 상태가 너무나도 깨끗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 세모 김 팀장과 함께 알아본 토요타 캠리라는 자동차, 너무나도 매력적인 디자인과 훌륭한 연비 성능, 게다가 넓은 실내 공간까지 삼박자가 골고루 이루어진 자동차인 것 같은데요. 제원표도 간단하게 띄워드리면요, 2018년식 모델이기 때문에 세이프 6 6개월간 만키로 성능 보증도 가능한 자동차입니다. 게다가 1인 신조 차량의 주행거리 76,000km밖에 안 뛴 자동차인데요. 정말 내용만 들으면 매력적이지 않나요? 가격 들으면 더 깜짝 놀라실 가격에 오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판매 가격 2,590만 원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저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